이번 내용은 난이도가 꽤 있을 거야. 하지만 진정으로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는 1%가 된다면 남다른 세상을 서서히 꿰뚫어 볼 수 있게 될 거야. 깊이 있는 사고란 무엇인가? 우리는 왜 깊이 있게 생각해야 할까? 영화 대부의 명대사가 있지. 0.5초 만에 본질을 꿰뚫는 사람과 평생을 걸어도 제대로 못 보는 사람은 전혀 다른 운명을 갖게 된다. 이 말이야말로 깊이 있는 사고의 핵심이야. 우리와 0.5초 만에 본질을 꿰뚫는 사람들의 차이는 뭘까? 답은 간단해. 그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고 있어. 대부분 사람들은 그냥 생각하는 척만 하고 있거든. 왜 그렇게 하냐고 물으면 다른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한다고 대답해. 왜 믿냐고 물으면 남들이 그렇게 말하더라고 해. 이런 경험과 관성에 기반한 사고는 사실 에너지 절약형 반응이야. 깊이 있는 사고의 의미는 겉모습을 벗어나 법칙이야말로 불확실성과 맞설 수 있는 유일한 무기거든.
법칙을 직격하는 거야.
서양 철학에선 형이상학이라 하고 동양 지혜에선 도라고 부르지. 결국 같은 얘기야. 사물 뒤에 숨은 불변의 법칙을 찾는 거지. 정말 대단한 사람들은 영감이나 경험에 의존하지 않아. 머릿속에 계속 업데이트되는 법칙 라이브러리가 있거든. 다양한 상황에 직면했을 때 그냥 법칙을 매칭시킬 뿐이야. 도덕경의 그 유명한 말이지. 불변으로 만변에 대응한다. 시끄럽고 혼란한 세상에서도 법칙으로 온갖 변화를 제어할 수 있어. 깊이 있는 사고는 어떻게 훈련할까? 진정한 깊이 있는 사고를 배우려면 세 가지 능력을 길러야 해. 근본을 찾는 능력, 무지의 산에서 벗어나 인식을 바꾸는 능력. 첫째, 근본 추적. 문제에서 뿌리를 찾아내기. 문제 해결에 급급하지 말고 먼저 왜 그런지 물어봐.
5번 더 물어보고.
예를 들어 네가 회사 사장이라고 하자. 최근 매출이 떨어졌어. 첫 번째 왜를 물어봐. 고객이 줄었네. 두 번째, 왜 고객이 줄었나? 기존 고객들이 떠났어. 세 번째, 왜 떠났나?
제품 품질이 떨어졌네. 네 번째, 왜 품질이 떨어졌나? 공급망에 문제가 생겼어. 다섯 번째, 왜 공급망에 문제가 생겼나? 관리 시스템이 허술해. 이 근본을 찾고 나면 그제야 깨닫게 돼. 문제는 마케팅도 아니고 가격도 아닌 시스템에 있다는 걸. 그래서 무작정 할인하거나 광고에 투자하지 말고 생산 현장에 집중해서 본질적 모순을 해결해야 해. 이게 바로 깊이 있는 사고의 힘이야. 머리 아프다고 머리만, 발 아프다고 발만 치료하는 게 아니라 더 이상 증명할 필요 없는 원점까지 추적하는 거지. 그게 바로 제2원리야. 둘째, 무지의 산에서 벗어나기. 무지를 인정하기. 자신이 안다고 착각하는 위험이 있어. 심리학의 더닝크루거 효과란 게 있는데 잔혹한 사실을 보여줘. 무지할수록 자신감이 넘쳐. 무지의 산 꼭대기에 선 사람은 자신의 한계를 못 보면서도 모든 걸 꿰뚫어 본다고 생각해. 새로운 관점을 거부하고 의심받는 걸 싫어하며 부정으로 그 허상의 우월감을 지키려 해. 하지만 진실은 빙산의 일각만 보고 있다는 거야. 장님이 코끼리 꼬리를 만지고는 온 세상이 밧줄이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니체가 말했지. 눈은 감옥이라고. 시선이 닿는 곳마다 벽이 있다고. 네가 보는 게 진실과 같지 않아. 무지의 산에서 벗어나려면 먼저 내가 틀릴 수도 있다를 인정해야 해. 이건 열등감이 아니라 각성이야. 자신이 틀릴 수 있음을 받아들일 때 진짜 맞는 길이 시작되거든. 외부 피드백을 기꺼이 들으려 하면 현실이 최고의 스승이 되죠. 한 대 맞을 때마다 인식의 경계를 넓혀가는 거야. 셋째, 메타인지 훈련. 생각을 생각하기. 메타인지가 뭐냐면 자신이 뭘 생각하고 있는지 아는 거야. 자신의 사고를 관찰할 수 있게 되면 제2의 뇌를 갖게 돼. 누가 욕하면 본능적으로 맞받아치고 싶어져. 하지만 메타인지 시스템을 가동하면 멈춰서 왜 내가 맞받아치려 하지? 라고 물어봐. 모욕당해서인가? 허영심 때문인가? 한 단계 더 생각해봐. 왜 나한테 욕할까? 나를 해치려는 건가? 아니면 자기가 감정적으로 무너진 건가?
다시 물어봐.
맞받아치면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까? 생각해보면 알게 돼. 상대방은 그냥 화풀이할 사람을 찾는 거야. 그럼 반응 안 하는 게 최고의 승리지. 이게 바로 제3자 시각에서 자신을 바라보는 거야. 언제든 시각을 멀리 둘 수 있게 되면 더 이상 감정에 휘둘리지 않아. 메타인지는 자신의 사고를 연출하게 해줘.
감정에 끌려다니는 배우가 아니라 사고 수준을 지속적으로 높이는 방법은 깊이 있는 사고는 계속 껍질을 벗기는 과정이야. 겉모습을 하나씩 벗길 때마다 진실에 한 걸음 더 가까워져. 다음 몇 가지가 지속적인 성장에 도움이 될 거야. 파편화된 정보 거부하기. 정보의 운반책이 되지 말고 사상의 통합자가 되어야 해. 체계적 학습법 익히기. 지식은 점이 아니라 그물이야. 연결하는 법을 배워. 사고의 빈 컵 상태 유지하기. 비워야 새 물을 담을 수 있어. 정기적으로 자신의 인식 점검하기. 어떤 결론이 내 추측이고 어떤 게 사실인지 물어봐. 너보다 깊이 있는 사람과 어울리기. 조용히 생각하게 해주는 한 사람이 시끄러운 단체방 10개보다 가치 있어. 깊이 있는 사고는 기술이 아니라 하나의 격이야. 진정으로 근본을 추적하고 자아를 인식하며 사고를 생각할 줄 알게 되면 세상에 진짜 복잡한 일은 별로 없다는 걸 깨달아.
복잡하다는 건
아직 표면에 머물러 있기 때문이야. 근본 법칙을 꿰뚫고 나면 모든 일이 투명하고 명확하며 논리적으로 보여. 그때야 비로소 깨닫게 돼. 똑똑함은 타고난 재능이지만 꿰뚫어 보는 건 수행이라는 걸. 진짜 고수는 문제에 급하게 답하지 않아. 문제 자체를 먼저 명확히 하려고 하지. 깊이 있게 생각하는 법을 배우면 불변으로 만변에 대응하며 세상의 본질을 꿰뚫고 자신만의 깨어있는 길을 걷게 돼. 세상을 살아가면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
지혜 없이는 안 되지.
더 많은 전략 정보를 확인해봐.